안녕하세요, 탭아트입니다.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좀 분위기 있는 콘텐츠입니다. 바로 비오는 날 바라보는 창밖의 풍경을 그려볼 거예요. 갤럭시 탭으로 그릴 거고요. 어플리케이션은 아트플로우를 사용할 겁니다. 브러쉬는 에어브러쉬와 파인펜 브러쉬 이렇게 두 개만 사용할 예정입니다. 먼저 흐린 하늘색을 채워주고 에어브러쉬로 건물을 그려줍니다. 가로등도 하나 그려주고 비로 젖어있는 바닥에 하늘이 비치는 느낌을 표현해 줄게요. 초점은 뒤에 그려줄 물방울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흐리게 표현해주면 됩니다. 쉽게 말해서 그냥 대충 그려줍니다. 하늘의 구름도 표현해주고 자동차의 불빛도 그려줍니다.
지금까지는 전부 에어브러쉬만을 사용해서 그리고 있습니다. 여기 버스도 한 대 지나가네요. 너무 대충 그린 느낌이 들지만 이 정도면 됐습니다. 이제 물방울도 그려줄게요. 투명한 물방울에 빛과 주변 환경이 비추는 느낌을 살려주면 됩니다. 물방울은 파인펜 브러쉬로 뚜렷하게 그려줍니다.
물방울의 크기와 모양을 각각 다르게 촘촘히 채워주면 벌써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시간은 한 시간 정도 그린 것 같네요. 어려운 듯 어렵지 않은 풍경화였습니다. 그럼 이상 탭아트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